안녕하세요. 대전스포츠과학센터 트레이너 김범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손목 기초재활 트레이닝 중급 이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 준비되는 영-, 모든 동작들은 이런 세라밴드를 이용한 동작들입니다. 세라밴드는 가까운 곳에서 구입하시거나 아니면 본인 강도에 맞춘 세라밴드 강도를 조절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은 손목을 위로 드는 동작입니다. 그래서 이 세라밴드를 바닥에 한 손으로 고정한 상태로 부상당한 손, 그리고 운동하고자 하는 손으로 세라밴드 가운데를 잡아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손목을 위쪽으로 들어서 트레이닝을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본인의 힘에 맞춰서 최대한 손목이 위로 들어, 들어줄 수 있게 올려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올리고 내리고를 천천히 진행하셔서 반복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럼 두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 역시 첫 번째 동작과 동일한 자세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손바닥이 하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손바닥을 위쪽으로 하신 상태에서 주먹 쥐어서 이 상태로 당겨서 올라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팔꿈치가 좌우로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해 주신 상태에서 손목만 이용해서 움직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그럼 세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은 한쪽에 줄을 길게 뻗어 놓은 상태에서 손바닥이 아래쪽으로 향하도록 세라밴드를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 후에 손목을 위로 들거나 밑으로 내리는 것이 아니라 손목을 엎쳐서 손바닥이 하늘 쪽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돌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팔꿈치가 같이 움직이지 않도록 고정한 상태에서 손목만 이용해서 움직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지금까지 손목 기초재활 트레이닝 중급 이 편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